건담 가슴 쪽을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건담 만들 때 느낀 게 여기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지금은 모델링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어디까지 모델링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현재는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 보면 이렇게 됐고요. 숨기면서 볼까요? 아이고, 이런 식으로 됐고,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커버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씌웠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무슨 레이저가 나가는지 아무튼 이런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얼굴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되게 정교함이 많이 들어가는데 우선은 이 정도로만 좀 해놓고요. 다음에 이런 것도 좀 집어넣고, 예, 요거는 팔 관절 들어가는 부분인데 일단 비율만 좀 맞추려고 우선 이렇게 실린더 두 개만 이렇게 좀 갖다 놨어요. 등 뒤에는 아직 안 했고, 네, 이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해놓은 거는 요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펼쳐지는 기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슴 부분 쪽을 앞으로 수그리거나 아니면 할, 이렇게 좀 할 때 보니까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그것도 요거를 좀 활용하려고 같이 만들어 넣었습니다. 안 그러면 이게 필요가 없죠, 사실은. 아무튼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이게 아주 마음에 드는데 너무 잘 만들었죠. 굉장히 고퀄리티 그런 건담 같은데 한 육십분의 일이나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번에 건담을 모델링하면 그래도 이거 흉내를 좀 내봐야지 하면서 지금 이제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이거 보여드렸죠. 여기 흉내 냈던 거고요. 여기는 아직 복잡해가지고 어떻게 따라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아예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키캠 이런 거 좀 흉내 내고 지금 그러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기는 아직 생각도 못했어요. 그죠? 네. 여기는 관절이 조금 다른 형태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네. 이런 것도 좀 해야 되고. 네, 이 정도 수준인데 이거를 더 정교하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드나 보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이쪽 부분도 조금 더 봐야겠다. 여기까지는 안 봤는데 여기 위에만 내는 거지 이렇게까지는 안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기계 모델링 하는 연습도 충분히 하고 감각도 키우고, 그리고 이런 관절도 좀 충분히 배워서 익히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그 저만의 건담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어서 굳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봐야 이 건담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들면 어떤 형태가 되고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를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재현하는 거는 쉬운데 처음 이거 만들 때가 아주 난처하더라고요. 거의 하루를 꽉 쏟아 부어가지고 겨우 이 비율 맞춰서 한 거거든요. 네, 이, 이쪽 부분 아예 손을 아예 안 댔네요. 그죠? 지금 나름의 디테일을 넣고 있는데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사진에 비하면 아직도 너무 밋밋한 것 같아요. 이게 뭔가 해야 될 게 너무 많네요. 근데 중요한 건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정교하게 하나하나 파내는 게 마치 찰흙으로 뭔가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 같은 그 느낌이 있는데 아주 멋있어요. 이게 다 완성되면 꽤 볼만하겠죠. 네, 현재까지는 이렇게 되, 되고 있습니다.